선생님, 괜찮으세요? 더 이상 주저하지 마세요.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이 함께하겠습니다. 신나는 교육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교육활동 보호 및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힐링 프로그램을 통해 교육활동 침해로 힘들어하는 선생님들의 심리적 회복과 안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교원 안심번호 서비스를 실시하여 선생님들의 개인정보 및 사생활 보호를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. 선생님을
존경합니다. 사랑합니다.
교육활동보호는 행복한 학교생활의 시작입니다. 이 캠페인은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이 함께합니다.